맛있는 영혼의 소스.
돼지고기에 진심인 이원일 셰프가 알려주는 집에서 해먹기 좋은 제육양념.
물이랑 짠맛이랑 단맛이 1대1대1로 들어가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만능 양념장처럼 쓸 거니까 물 하나, 진간장, 쨍한 단맛이 필요할 때는 설탕이 들어가야 된다. 조청이나 물엿 같은 것들을 넣어가지고 이 단맛을 조금 맞춰놓는 거예요.
조리 방법에 따라 기본 양념에 다르게 물을 추가하는데,
오랫동안 푹 끓여서 졸여야 될 거는 물이 3개 들어가면, 양념이 많이 줄지 않은 상태에서 먹으려고 그러면은 게장처럼 물이 2가 들어가면 되고, 지금처럼 볶아서 수분을 빨리 날려줘야 되는 거에는 1이 들어가는 거예요. 다진 마늘 4분의 1컵, 후추는 톡톡, 가브리살은 약 한 300g 정도 준비한 거거든요. 얘가 과포화될 때까지 수분을 쭉 하고 빨아들이는 게 정량이에요. 얘를 잘 주무르다 보면은 쬐끔 남고 거의 다 흡수됐어요. 조금씩만 더 넣으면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치대보는 거예요. 양념이 과포화 상태가 되면 이런 식으로 양념이 조금씩 남아요. 얘가 이제 더 이상 흡수를 하지 못하는 순간이 있어요. 간장 양념장 끝! 이제 저기에다가 볶아서 드실 때는 양파랑 대파 넣고 착착착, 숯불에다가 구워 드시는 저거 구운 다음에 양파랑 대파랑 깻잎에다 싹을 촉. 아, 맛있겠다.